가문의 몰락, 신분의 붕괴, 이름을 감춘 사람들. 그 혼란 속에서 만난 한 과부 마님과 머슴. 처음엔 스쳐가는 인연이라 생각했지만 말하지 못한 사연들, 감춰진 진심, 그리고 점점 얽혀가는 운명. 조선시대 가장 조용하고 가장 깊은 이야기. 이 이야기의 다음 매듭을 푸는 열쇠가 됩니다. 정분 야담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의 야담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선조 25년의 일이었습니다. 임진왜란의 피비린내가 채 가시지도 않은 충청도 어느 고을. 그곳에는 기이한 소문이 떠돌고 있었습니다. 전쟁통에 사라진 양반 도령들이 머슴 행세를 하며 숨어 산다는 것이었지요. 신분이란 것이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 세상이었습니다. 어제의 상전이 오늘의 종이 되고 천한 상인이 벼락부자가 되어 양반 행세를 하는 뒤틀린 시대였지요. 그러나 아무도 몰랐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운명의 실이 한 과부 마님과 정체 모를 사내를 향해 조여오고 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청송심씨 가문의 외동딸 심정화. 23세 꽃다운 나이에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된 그녀는 마을에서 가장 두려운 존재였습니다. 절세미인이라는 소문과 달리 늘 새하얀 상복만을 고집하며 살았지요. 마님 앞에서는 숨소리도 조심해야 한다네. 머슴들은 그녀를 얼음 부인이라 불렀습니다. 조금이라도 일손을 게을리하면 매서운 꾸중이 떨어졌고 눈빛 한 번으로 사람을 얼어붙게 만드는 냉기를 품고 있었지요. 그러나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녀가 매일 밤 죽은 남편의 제사상 앞에서 눈물을 흘린다는 것을, 그 차가운 얼굴 뒤에 깊은 슬픔을 감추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 그녀의 삶에 운명처럼 한 사내가 나타나게 됩니다. 어느 서리 내린 새벽이었습니다. 문 앞에 한 사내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강인한 체격에 다부진 어깨를 가졌으나 얼굴은 병색이 완연했지요. 마님, 이 자를 어찌하오리까? 하인이 물었으나 심정화는 차갑게 말했습니다. 거두어라. 목숨을 살려주는 대신 머슴살이로 갚게 하여라. 사내가 눈을 떴습니다. 깊고 그윽한 눈동자였습니다. 이름이 무엇이냐? 무영이라 하옵니다. 그는 과거를 묻는 질문에는 입을 다물었고 심정화 역시 더는 캐묻지 않았습니다. 난세에는 누구나 숨기고 싶은 과거 하나쯤은 있는 법이었으니까요. 무영은 다른 머슴들과 확연히 달랐습니다. 이 글귀가 무슨 뜻인지 아느냐?
어느 날 심정화가 무심코 던진 물음에 무영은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맹자의 말씀이옵니다. 하늘이 장차 큰 임무를 한 사람에게 내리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 마음과 뜻을 괴롭게 한다 하였지요. 심정화는 깜짝 놀랐습니다. 한낱 머슴이 맹자를 읽을 줄 안다니. 그의 말투에는 품격이 배어 있었고 손에는 칼자국이 아닌 붓자국이 남아 있었습니다. 밤이 되면 사랑채 처마 밑에서 달빛을 받아 책을 읽는 모습도 여러 번 목격했지요. 저 자의 정체가 무엇일까? 심정화는 궁금했으나 애써 무관심한 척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밤마다 무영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쪽으로 시선이 향했고 그의 낮은 목소리가 들려올 때면 가슴 한편이 묘하게 떨렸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말입니다. 보름달이 환하게 뜬 어느 가을밤이었습니다. 도적이다. 전쟁 이후 들끓는 산적대가 심씨 가문을 습격했습니다. 머슴들은 겁에 질려 모두 달아났고 하인들도 뿔뿔이 흩어졌지요. 오직 무영만이 남았습니다. 창칼을 든 도적 다섯이 사랑채로 몰려들었을 때 무영은 부엌에서 식칼 한 자루를 집어들었습니다. 물러서시오. 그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평소의 온화함은 사라지고 날카로운 검기가 서려 있었지요. 칼이 번쩍이고 비명이 터졌습니다. 식칼 하나로 다섯 도적을 단숨에 제압한 무영의 칼솜씨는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심정화는 떨리는 눈으로 그 광경을 지켜보았습니다. 저 사람은 대체 누구인가? 싸움이 끝난 후 무영의 팔에서 선혈이 흘렀습니다. 다쳤구나. 심정화는 직접 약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평소라면 하인을 시켰을 일인데 이상하게도 발걸음이 저절로 향했지요. 촛불이 흔들리는 사랑채 안 두 사람만 남았습니다. 옷을 걷어라. 명령조의 말이었지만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무영이 상의를 벗자 달빛 아래 단단한 근육과 여러 개의 칼자국이 드러났습니다. 이 상처들은 묻지 마시옵소서. 심정화는 조심스럽게 상처에 약을 발랐습니다. 남자의 뜨거운 피부에 손이 닿을 때마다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런 느낌은 남편이 살아있을 때도 느껴본 적 없는 낯선 떨림이었습니다. 왜 도망가지 않았느냐? 다른 머슴들은 모두 달아났는데. 무영은 대답 대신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그 미소에 담긴 의미를 심정화는 알 수 없었지만 가슴 한구석이 뜨거워졌습니다. 마님을 두고 어찌 떠나겠습니까? 그 한마디에 심정화의 손이 멈췄습니다. 얼굴이 화끈거렸고 심장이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과부가 된 후 처음 느끼는 감정이었습니다. 며칠 후 마을의 무당이 찾아왔습니다. 마님, 큰일이 옵니다. 무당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댁의 새 머슴을 보았는데 그 자는 범상치 않은 별을 타고났습니다. 용의 기운이 서려 있으나 동시에 역적의 살기도 감돌고 있사옵니다. 심정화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그 별이 마님의 운명과 엇갈려 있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하면 마님께서 화를 입으실 것이고 멀리하면 그 자가 죽을 것입니다. 무슨 허무맹랑한 소리냐. 심정화가 소리쳤으나 무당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 점괘가 틀린 적이 없사옵니다. 피하실 수 있다면 피하십시오. 그 인연은 마님을 불행으로 이끌 것입니다. 무당이 떠난 후 심정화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무영의 얼굴이 자꾸 떠올랐고 가슴 속 떨림이 점점 커져만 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심정화는 무영을 멀리했습니다. 너는 오늘부터 바깥일만 하여라. 사랑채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마라. 차갑게 명령했지만 목소리에는 떨림이 섞여 있었습니다. 무영은 묵묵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명을 받들겠습니다. 심정화는 사랑채에만 틀어박혀 지냈습니다. 창문조차 열지 않고 무영이 일하는 뜰을 바라보지 않으려 했었지요. 그러나 밤이 되면 달라졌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았네. 무영이 그 힘든 일을 혼자 다 했다지? 다른 머슴들과 나누는 무영의 낮은 목소리가 창틈으로 새어 들어왔습니다. 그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답답해지고 숨이 막혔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 나는. 심정화는 자신의 마음을 알 수 없었습니다. 아니, 알고 싶지 않았습니다. 과부가 된 몸으로 그것도 한남 머슴에게 마음이 흔들린다는 것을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이 흘렀을 무렵이었습니다. 한양에서 어사가 내려왔습니다. 역적의 잔당을 색출하러 온다는 소문이었지요. 어사 일행이 심씨 가문 앞을 지나가다 무영을 보는 순간 어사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또 도련님. 어사가 말해서 급히 내려 무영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경악했습니다. 어사 나리, 무슨 말씀을. 무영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사람을 잘못 보셨소. 그러나 어사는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소인이 어찌 도련님을 잊겠습니까? 청주 이씨 가문의 적장자 이무영 도련님. 순간 모든 것이 멈춘 듯 했습니다. 청주 이씨 가문. 3년 전 역적으로 몰려 멸문당한 명문가였습니다. 300년 이어온 가문이 하루아침에 사라졌고 일족이 모두 효수당한 비극의 사건이었지요. 그래, 나는 역적의 아들이오. 무영이 담담히 말했습니다. 가문이 멸문당할 때 홀로 탈출했소. 죽지 못해 떠돌다가 이곳까지 흘러왔지. 심정화는 믿을 수 없다는 듯 무영을 바라보았습니다. 머슴이 아니라 양반 도련님이었다니. 그것도 역적이. 마님, 죄송합니다. 신분을 숨긴 채 이 집에 머물렀습니다. 무영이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사는 무영을 데려가려 했으나 심정화가 막아섰습니다. 이 사람은 우리 집 머슴이오. 역적이든 아니든 내 집 사람을 함부로 데려갈 수 없소. 마님, 그러나 역적의 자식을. 증거가 있소? 3년 전 일을 지금 와서 어찌 확인하겠소? 심정화의 단호한 태도에 어사는 물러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밤이 되었습니다. 무영은 심정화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떠나겠습니다. 마님께 누가 될 수 없습니다. 가지 마라. 심정화의 입에서 뜻밖의 말이 나왔습니다. 왜 떠나지 않았느냐고 물었을 때 대답하지 않았지. 이제 말해보아라. 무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의 눈에는 깊은 슬픔과 동시에 뜨거운 감정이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이곳이 제가 처음으로 평안을 느낀 곳이기 때문입니다. 마님 곁이 제게는 유일한 안식처였습니다. 심정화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양반 도련님이었다면 아니옵니다. 이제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저 마님을 사모하는 한남 머슴일 뿐입니다. 그 고백에 심정화는 말을 잃었습니다. 며칠 후 고을 사또가 심씨 가문을 찾아왔습니다. 과부마님 혼자 이 넓은 땅을 지키기 어려우시겠소. 사또의 눈에는 탐욕이 가득했습니다. 제 조카가 마침 장가를 못 들었는데 마님과 혼인을 맺으면 어떻겠소? 이 재산도 지켜드리고 마님도 보호해드리고. 사또 나리, 저는 남편이 죽은 지 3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더 빨리 재혼하셔야지요. 과부로 평생 사시려고? 사또의 협박은 노골적이었습니다. 거절하면 온갖 구실을 만들어 재산을 빼앗겠다는 뜻이었지요. 무영은 이를 악물었습니다. 감히 마님을. 그러나 자신은 역적의 아들. 아무런 힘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나서다가는 마님에게 더 큰 화가 미칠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무영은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내가 정말 양반이었다면, 가문이 멸하지 않았다면 마님을 지킬 수 있을 텐데. 무력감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무영. 심정화가 어둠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두려운가? 마님을 지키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그렇다면. 심정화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함께 두려워하자. 나 혼자 두려운 것보다 함께 두려워하는 것이 나을 것 같구나. 그 말에 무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마님은 이미 자신의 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무영은 큰 결심을 했습니다. 한양에 있는 옛 가문의 은인들에게 편지를 보내기로 한 것입니다. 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큰 은혜를 베풀었던 이들이 있었고 그들이라면 도와줄 수도 있었습니다. 무영, 무엇을 쓰고 있느냐?
같은 머슴이 물었으나 무영은 얼버무렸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청주 이씨 가문이 역적으로 몰린 것은 억울한 누명이었습니다. 당시 영의정 박씨가 우리 가문의 재산을 탐내어 거짓 증거를 만들었고 임금님은 이를 믿으셨습니다. 3년이 지난 지금 진실을 밝혀주시길 간곡히 청합니다. 그러나 무영도 알고 있었습니다. 이 편지가 발각되면 마님까지 역적과 내통한 죄로 죽을 수 있다는 것을. 마님만은 지켜야 한다. 설령 내가 죽더라도. 한밤중 무영은 몰래 집을 빠져나가 신뢰할 수 있는 보부상에게 편지를 맡겼습니다. 이 편지는 반드시 한양의 이 주소로 전해져야 하오. 목숨을 걸고 부탁하오. 편지는 한양을 향해 떠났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화근이 될 줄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사흘 후 사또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마님, 답을 들어야겠소. 우리 조카와 혼인하시겠소? 아니면 이 땅을 관에 바치시겠소? 심정화는 침묵했습니다. 사흘을 드렸으니 충분했을 것이오. 어서 답하시오. 그때 심정화가 입을 열었습니다. 거절하겠습니다. 사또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좋소. 후회하지 마시오. 내일 당장 이 집에 세금 체납 명목으로 관군을 보낼 것이오. 사또가 떠난 후 무영이 달려왔습니다. 마님, 왜 그리 하셨습니까? 이제 우리는. 무영. 심정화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처음으로 먼저 손을 내민 것이었습니다. 나는 깨달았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무영의 눈이 커졌습니다. 신분도 과거도 위험도 상관없다. 그 점쟁이가 뭐라 하든 나는 내 마음을 따르겠다. 마님, 그러나 저는 역적의 아들입니다. 상관없다. 내가 누구든 나는 너와 함께하겠다. 심정화의 눈에는 확고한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3년 동안 얼음처럼 차갑게 살아온 그녀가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에 솔직해진 순간이었습니다. 무영은 그녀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마님, 아니, 정화. 처음으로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날 밤 심정화는 무영에게 말했습니다. 너에게도 고백해야 할 것이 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낡은 족자 하나를 꺼내 펼쳤습니다. 그것은 가족 초상화였습니다. 무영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이것은 형님. 초상화 속에는 무영과 닮은 사내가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젊은 시절의 심정화가 서 있었습니다. 내 죽은 남편은 청주 이씨 가문의 장남 이무진이었다. 천둥이 머리를 치는 듯 했습니다. 형님이 부인? 그렇다. 나는 네 형수였다. 무영은 비틀거렸습니다. 3년 전 가문이 역적으로 몰렸을 때 나만 살아남았다. 내 형님이. 무진이 마지막 순간에 나를 친정으로 돌려보냈기에. 심정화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친정인 청송심씨 가문은 권력이 있었고 나만은 죄를 면할 수 있었다. 그래서 살았다. 남편을 버리고. 아니옵니다. 마님은 너를 처음 봤을 때부터 이상했다. 무진과 너무 닮아서 그래서 거두었다. 하지만 사랑하게 될 줄은 몰랐다. 무영은 무릎이 꺾였습니다. 형님의 부인을 어찌 제가. 이것은 하늘이 용서치 않을 죄입니다. 나도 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이미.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운명은 너무나 잔인했습니다. 다음 날 새벽이었습니다. 집을 포위하라. 사또의 군사들이 심씨 가문을 에워쌌습니다. 역적 이무영이 이 집에 숨어 있다. 당장 끌어내라. 무영의 편지가 발각된 것이었습니다. 한양으로 가던 보부상이 사또의 부하에게 잡혔고 편지가 압수되었습니다. 마님, 빨리 피하십시오. 무영이 외쳤으나 심정화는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너를 두고 어디로 간단 말이냐. 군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무영은 칼을 집어들었습니다. 마님을 해치려거든 내 목숨을 먼저 가져가라. 역적의 아들 주제에. 칼이 부딪히고 피가 튀었습니다. 무영은 10명이 넘는 군사와 맞서 싸웠지만 숫자의 열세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무영. 심정화가 비명을 질렀습니다. 무영의 등에 칼이 꽂혔습니다. 마님, 죄송합니다. 지키지 못해서. 무영이 쓰러지려는 순간 심정화가 그의 앞을 가로막았습니다. 그만. 그녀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이 사람을 건드리지 마라. 나에게 생각이 있다. 사또가 비웃었습니다. 과부 마님이 무슨 수를 쓰겠다고? 보여주마. 심정화의 눈빛이 차가웠습니다. 심정화가 품에서 낡은 문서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아시오? 그게 뭔데? 혼인 문서요. 사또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이 사람은 이미 3년 전부터 내 남편이었소. 청주 이씨 가문이 멸운당하기 전 무진은 동생 무영을 나에게 부탁했고 우리는 비밀리에 혼인했소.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러나 문서는 진짜처럼 보였습니다. 심정화가 밤새 위조한 것이었습니다. 그럴 리가. 믿지 못하겠으면 한양에 올려 확인해 보시오. 하지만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당신은 양반의 남편을 함부로 다룬 죄로 파직될 것이오. 사또는 당황했습니다. 만약 정말 혼인 문서가 진짜라면 자신이 큰일 날 수도 있었습니다. 이 문서가 가짜일 수도. 그렇다면 내가 역적의 가족이 되는 것도 감수하겠소. 이 사람은 내 남편이오. 심정화는 자신이 역적의 가족이 되어 죽을 수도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무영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그 길을 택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사또는 잠시 망설이다가 물러섰습니다. 좋다. 일단 오늘은 물러가겠다. 하지만 이 일은 끝나지 않았소. 바로 그때였습니다. 한양에서 어명이 내려왔소. 한 관리가 달려왔습니다. 청주 이씨 가문의 역적 누명이 벗겨졌소. 진짜 역적은 당시 영의정 박씨였으며 이미 압송되어 처형되었소. 모두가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무영이 보낸 편지가 한양의 은인들에게 전달되었고 그들이 임금님께 상소를 올렸던 것입니다. 3년 동안 숨겨졌던 증거들이 드러났고 진실이 밝혀진 것이었습니다. 청주 이씨 가문은 복권되었으며 생존한 후손은 즉시 한양으로 올라와 복직하라는 어명이시오. 사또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럴 리가. 그리고 사또, 당신은 역적을 도운 죄와 억울한 백성을 괴롭힌 죄로 파직되었소. 관군들이 사또를 포박했습니다. 무영은 믿을 수 없다는 듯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형님, 아버님. 누명이 풀렸습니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무영의 마음은 다시 무거워졌습니다. 이제 자신은 양반의 신분을 되찾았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인은 형수였습니다. 한 달 후 무영은 한양으로 올라가 관직을 받았습니다. 청주 이씨 가문의 재산도 돌려받았고 명예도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무영의 마음은 무겁기만 했습니다. 도련님, 이제 혼처를 알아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하인이 물었으나 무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이미 마음에 둔 이가 있다. 누구십니까? 말할 수 없는 이다. 그날 밤 심정화에게서 편지가 왔습니다. 무영에게. 기쁘다. 내 가문의 누명이 벗겨져서 이제 너는 떳떳한 양반으로 살 수 있게 되었구나. 나는 괜찮으니 좋은 배필을 맞아 행복하게 살거라. 형수보다. 편지를 읽은 무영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안 됩니다. 마님 없이는. 그때 낡은 편지 한 통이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죽은 형 무진이 쓴 마지막 편지였습니다. 동생 무영에게.
내가 이 글을 쓸 때는 이미 죽음을 앞두고 있을 것이다. 너에게 한 가지 부탁이 있다. 내 아내 정화를 부탁한다. 무영의 손이 떨렸습니다. 나는 정화를 사랑했지만 그녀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지 못했다. 정약혼이었기에 그녀의 마음을 얻지 못했다. 그러나 너라면 그녀를 진심으로 사랑해 줄 수 있을 것이다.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내가 죽으면 정화를 내게 부탁하노라. 그 아이만이 그녀를 지킬 수 있을 것이다. 신분이나 예법 따위는 신경 쓰지 마라. 진심만이 중요하다. 무영은 편지를 읽으며 흐느꼈습니다. 정화는 착한 아이다. 냉정한 척하지만 속은 따뜻하다. 내가 지켜주지 못했으니 너라도 그녀 곁을 지켜다오. 이것은 형으로서의 마지막 부탁이자 명령이다. 형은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다음 날 무영은 말을 타고 충청도로 달렸습니다. 사흘 밤낮을 쉬지 않고 달려 심씨 가문에 도착했을 때 심정화는 뜰에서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마님. 심정화가 놀라 돌아보았습니다. 무영? 내가 왜? 무영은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편지를 내밀었습니다. 형님께서 남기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심정화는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읽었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무진이 이런 말을 형님께서 허락하셨습니다. 아니, 명령하셨습니다. 무영이 심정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정화, 나와 함께해 주십시오. 더 이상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당당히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뭐라 하겠느냐? 상관없습니다. 형님께서 허락하신 인연입니다. 하늘도 우리를 갈라놓을 수 없습니다. 심정화는 무영의 품에 안겼습니다. 3년 동안 참아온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나도 너를 사랑한다. 1년 후 봄날의 화창한 날씨 속에서 혼례가 열렸습니다. 한양의 귀족들과 충청도의 양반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처음에는 형수와 동생의 혼인이라며 수군거리는 이들도 있었으나 무진의 유서가 공개되자 모두 축복했습니다. 형님께서 직접 부탁하신 인연이라니 아름답지 않소? 과연 형제간의 의리로다. 무영은 붉은 혼례복을 입고 섰고 심정화는 화려한 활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흰 상복이 아니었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하시오. 두 사람이 마주보며 절했습니다. 마님과 머슴이었던 두 사람은 이제 당당한 부부가 되었습니다. 혼례가 끝난 후 두 사람은 무진의 묘소를 찾아갔습니다. 형님, 저희가 왔습니다. 무영이 잔을 올렸습니다. 형님께서 맺어주신 인연입니다. 평생 정화를 지키겠습니다. 심정화도 절을 올렸습니다. 여보, 고마워요.
무영이를 보내주셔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마치 무진이 축복하는 듯한 따뜻한 바람이었습니다. 그날 밤 무영이 말했습니다. 그 점쟁이 기억하오? 우리 인연이 불행을 가져올 거라고 했지. 맞아. 틀렸구나. 아니요, 맞았소. 심정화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우리 인연은 불행을 가져왔소. 역적의 누명, 목숨의 위협, 온갖 고난이 있었소. 그러나 무영이 심정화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 모든 불행을 이겨낸 끝에 진짜 행복을 찾았소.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이었소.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운명의 매듭은 때로 복잡하게 엉켜 있으나 결국은 제자리를 찾아가는 법입니다.